자, 반갑습니다. 멜탕입니다. 오늘은 아이투스 공략 영상입니다. 개인 일정이 있어서 영상이 좀 늦었는데 쉬는 동안 폰으로 겁나 열심히 플레이했고 나름 분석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자, 아이투스는 결속 속성의 탱커 디펜더 포지션입니다. 먼저 스킬을 보실게요. 궁극기 Awaken은 범위 내 적에게 방어력 비례 피해를 입히고 도발을 이 초간 거는 스킬입니다. 자신에게 보호막이 생성되고 레비아탄의 분노가 생기는데 이게 이 피 소진 시 종료됩니다. 레비아탄의 분노 효과 동안 방어력 비례 피해를 입히고 자신에게 보호막이 생겨요. 그래서 보호막에 보호막이 또 생긴다. 자신에게만. 그리고 블라썸, 이 스킬은 발동하면 범위 내 적을 띄워 올립니다. 그리고 아군 전체에게 방어력 비례 보호막을 씌워줍니다. 그리고 결속 코어일 경우 더 높은 비례 수치의 보호막을 씌워줍니다. 결속 조합일수록 더 좋겠죠. 그리고 적군에게 공격력 감소를 시키는데 무려 레벨 오 수치입니다. 그래서 적을 띄우고 공감도 시키고 보호막을 주기 때문에 상대 조합이 attacker가 주력딜이라면은 전열이 좀 더 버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액티브 원이 범위 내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아군 전체에게 또 보호막을 씌워주는 기술인데 이것도 결속 코어면 더 높은 비례 수치로 보호막을 씌워줍니다. 액티브 이는 범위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서 도발과 침묵 삼 초를 걸어줘요. 도발이 일 초고 침묵이 삼 초예요. 패시브는 범위 내 적에게 위압감을 적용시키는데 가까울수록 중첩이 되고 최대 삼 중첩이 됩니다. 중첩당 가까운 적에게 받는 피해가 육 점 오 퍼센트나 감소되고 삼 중첩이면은 십구 점 오 퍼센트겠죠? 상대가 피해 저항이 육 점 오 퍼센트 감소되는데 이것도 삼 중첩이면 십구 점 오 퍼센트 무시할 수 없는 수치죠. 그 다음 플러그인을 장착하면은 아군 전체가 보호막을 가지고 있으면 막기가 사십오 퍼센트 증가되고 공속이 십팔 퍼센트 증가됩니다. 여기에 결속 코어면 추가 방어력 삼십이 퍼센트 증가. 자, 여기까지가 아이투스의 스킬들이었고 보셨을 때 정말 스킬들이 야무지게 좋죠. 보호막 베이스인데 아군 보호막에 공속까지 챙겨주고 상대 피감, 피저까지 주고 심지어 도발, 침묵, 씨씨기까지. 자, 원신의 일 티어 서포터 캐릭터가 종려인데 약간 유사합니다. 종려도 아군 전체에게 쉴드를 걸어주는 서포터거든요. 아이투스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조합은 결속 조합들을 먼저 보여드리고 코어 삼 위 조합도 보여드릴게요. 가장 많이 이야기 나오고 있는 조합은 투탱 패트리샤 조합입니다. 앞에 스노랑 아이투스를 전열에 두고 후열에 페트랑 엘리나, 에리카를 둬서 페트가 궁극기를 콤보를 넣을 수 있는 일반적인 조합입니다. 전열에 탱들의 힐을 보완하기 위해 에리카 자리를 빼고 레이호우나 샤레를 넣을 수도 있고요. 서포터들의 힐량도 버프가 됐기 때문에 전열이 충분히 잘 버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있다면은 아이투스를 원탱으로 두고 서브딜러로 아이라스를 둔 다음에 후열에 패트리샤, 에리카, 엘리나 조합인데 사실 이게 원래 원탱 자리가 스노였습니다. 근데 스노보다 아이투스가 훨씬 더 잘 버팁니다. 아이라스는 심지어 본인에게 공격 비례 보호막을 씌우거든요. 근데 아이투스까지 있으니까 아이라스가 좀 더 잘 버팁니다. 계속 보호막을 들고 있을 거예요. 진짜 전에는 원탱 자리에 스노를 두고 아이라스를 썼는데 그때랑은 완전 다릅니다.
여기까지가 결속 코어 기본적으로 많이 채용하는 조합이고요. 자, 코어 삼 위 조합을 쓴다면은 아이투스, 패트리샤, 유나, 유리지아, 레이호 이렇게도 가능하고요. 아이투스, 엠브, 유나, 유리지아, 엘리나 이것도 꽤 괜찮습니다. 유리지아의 피감, 엠브의 보호막에 아이투스 보호막 이런 방법도 있고요. 연산 조합에서도 세라팔사가 조금 더 생존할 수 있게 아이투스, 안젤리카 또는 라일라, 여기 세라팔사, 메리샤, 엘리나 이런 조합도 가능합니다. 자, 추천 등급은 최소 엠알 이상입니다. 그 이하는 원탱으로 좀 힘들고 그나마 타협하자면 이 정도는 돼야지 원탱이 가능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비례 스킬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은 반드시 등급이 높을수록 그만큼 효율이 나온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장비 세트 옵션은 보호막 쉴드가 방어력 비례이다 보니까 무조건 방어력 세트가 가장 효율이 좋고요. 자, 배지는 all 방어력도 해봤는데 그래도 가장 안정적인 배지는 배지 원에 all 회피, 그 다음 배지 투에는 방어력 삼, 그리고 회피, 아니면 방어력 삼, 공속 이렇게 주는 게 조금 더 가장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보시면 됩니다. 자, 결론은 원신의 종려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one tier 탱커고 오히려 스노보다 더 범용성이 좋고 조합도 다양하게 짤 수 있습니다. 스노보다 위 티어를 보고 있고 저는 요즘 스노 안 쓰고 얘를 메인탱에 두고 서브로 아이라스를 같이 두면서 둘이 보호막 몸빵을 시킵니다. 딜도 좋고 잘 버텨주고 있어요. 진짜 못 버틴다 싶으면은 아이라스 자리에 스노를 넣거나 코어 삼 위 맞춰서 엠브 넣거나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얘가 딜이 좋은 편은 아니라서 몰빵으로는 비추드릴게요. 몰빵으로는 키우지 마세요. 만약에 픽업에 투자하실 분들은 아이투스는 투자해도 좋아요. 특히 지금 있는 캐릭터들 중에서나 앞으로 나올 캐릭터들 중에서 스킬이 비례 데미지, 뭐 비례 쉴드, 비례 회복이 있는 친구들은 승급하면 능력치가 올라가니까 스킬 효율이 더 크게 나옵니다. 이 친구도 딱 그런 친구라 엘알 이상 만들어도 후회는 안 해요. 그래도 무소과금 분들은 엘알까지는 빡세니까 엠알까지는 일단 목표를 노려보시고 그 뒤로 일반 모집 들어올 때 노려보세요. 자, 이상 아이투스 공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질문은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